안녕하십니까, 원스톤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와 혈당관리에 아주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음식 중에 카프레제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럼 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음, 라면을 갖다가 삼시세끼를 먹으라 그래도 전혀 물리거나 이제 질리지를 않았었는데, 그만큼 이제 면도 좋아하고 탄수화물이라고 그러면 이제 사죽을 못 쓸 정도로 많이 좋아했습니다. 제가 뭐 토마토를 좋아하지도 않았고 심지어는 뭐 싫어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지 않나. 또 토마토를 먹으려고 하면 설탕을 뿌려야만, 설탕을 뿌려야 <laughs> 먹을 수 있는 정도의 수준. 토마토에 이제 꼭지를 따고 한 입에 먹을 수 있을 정도로 하면 되는데, 이렇게 두께가 너무 얇으면 안 돼요. 그래서 치즈와 이제 두께가 좀 비슷하게 맞아질 수 있도록 대략적으로 이제 썰어 주시면 되는데, 뭐 저는 좀 입이 작은 관계로 토마토를 좀 잘게 좀 썰어서 절반 정도 썰어서 먹을까 합니다. 음, 요걸 이제 절반으로 잘라서 저는 예, 이렇게. 카프레제의 재료가 치즈하고 뭐 올리브유, 발사믹 이런 것들을 쓰고 있습니다만, 치즈도 정말 좋아하지를 않았어요. 저도 올리브유도 뭐 안 좋아했고, 토마토 안 좋아했고, <laughs> 발사믹 안 좋아했고. 근데 몇 가지 재료가 조합이 너무 잘 돼 가지고 뭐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만약에 뭐 카프레제를 가지고 삼시세끼를 먹으라 그래도 전혀 뭐 물리지도 않고 행복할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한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는 꼭 해먹는 것 같아요. 뭐 간편하기도 하고 포만감도 많고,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도 모짜렐라 치즈가 이제 있는데 이게 다 이제 썰어져 있어요. 그래도 토마토 크기하고 비슷하게 이제 절반으로 잘라서 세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치즈 하나에 토마토 두 개, 샌드위치 모양에 이렇게, 그냥 보통 레스토랑이나 뭐 식당 같은 데 가서 이제 카프레제를 시켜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일 대 일로 이렇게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토마토를 같이 먹는 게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한 세트로 만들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잘라 놓은 대로 토마토 두 개, 치즈 한 개. 제가 뭐 요리에 뭐 소질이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뭐 예쁘게는 잘 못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laughs> 먹음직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올리브유나 발사믹, 파슬리 이런 것들을 이제 뿌릴 때 고루 잘 묻을 수 있도록 간격을 좀 잘 맞춰 가지고. 어이, 배부르겠는데. 저도 이렇게 다른 뭐 식당이나 레스토랑에서 먹어봤습니다만은 이게 그 물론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 집에서 만들어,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치즈가 좀 좋은 거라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치즈도 좀 두꺼운 치즈를 써가지고 하면은 정말 아, 카프레제라는 게 이렇게 맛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는 반한 맛에 자주 해 먹고 있습니다.
자, 토마토는 또 중간에 이제 샐러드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리 이제 씻어 놓은 이제 샐러드를 중간에 이제 좀 세팅을 해서, 맛있겠다. 이렇게 먹으면 정말 배가 이게 포만감이 너무 들고 정말 행복합니다. 이따가 제가 얼마나 맛있게 <laughs> 먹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또 혈당 체크도 해서 한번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올리브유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올리브유는 뭐 워낙 건강에 좋다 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올리브유를 좀 많이 뿌려서 먹어요. 너무 많다 싶을 정도로. 예, 저는 되게 좋아합니다. 이게 맛이 오묘해요. 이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는 안 좋아했습니다, 제가. <laughs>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하고. 근데 이 발사믹은 혈당을 올릴 수 있는 당분이 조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뿌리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 조금만, 예, 살짝 맛만 좀 이렇게 가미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파슬리를 뿌려주는데, 파슬리보다는 뭐 저는 바질을 좀 뿌려서 먹는 게, 첨가해서 먹는 게 더 좋은데, 지금 이제 준비된 게 바질이 없어가지고 <laughs> 파슬리로 해도 어, 뭐 충분히 뭐 맛은 있습니다. 바질 있으면 바질로도 한번 해 드시고, 어떤 게 맛있냐에 따라서 맛있는 걸 골라서 먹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하면 뭐 준비는 뭐 간단하게, 집에서 뭐, 뭐 자취를 하시는 분이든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도 뭐 얼마든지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식사이기 때문에 제가 금방 간단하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더 먹고 혈당 체크도 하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식을 하기 전에 혈당의 변화를 봐야 되기 때문에 공복 혈당을 먼저 체크하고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이가 나왔습니다. 구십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먹어서 죄송하지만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만든 대로 치즈와 토마토를 샌드위치처럼 해서, 이게 뭐 얘기하기도 전에 일단, 일단 좀 먹고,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상큼하기도 하고 부드럽고 뭐 쫄깃한 맛도 있고 너무 맛있습니다. 저희 예전에 영상, 그 키토제닉 영상을 보시면 음식에 대한 지아이 지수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토마토하고 치즈 같은 경우에도 지아이 지수가 한 삼십 정도 되기 때문에 아주 좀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하고 혈당 관리에 좋다고 생각해서 제가 만들어서 자주 먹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효과를 많이 보고 있고 부담 없이 배부르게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식이섬유도 많이 드시고 무작정 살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는 치즈도 드시고, 다음에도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를 하면서 먹는 음식들을 어떤 것들을 제가 주로 해서 먹는지 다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이 많이 쪘을 때의 모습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배부르게 먹고 시간이 지나면 뭐 살이 빠지니까 혈당 관리도 되고, 음. 다이어트를 하시거나 혈당 관리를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력히 추천하는, 강추하는 음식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전에는 이거 안 좋아했습니다, 제가. <laughs> 예를 들어 토마토를 먹으면 설탕에 절여서 먹어야 된다든지, 딸기도 마찬가지, 딸기도 설탕에 절여서 먹어야지 그냥 먹지를 못했어요. 맛이 없어서. 배가 좀 작으신 분들은 두 분이 먹어도 충분한 양일 것 같아요. 파프리카도 이렇게 같이 버무려서 먹으니까 맛있어요. 오늘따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식사는 다 마쳤고 이따가 식후 혈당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제 식후 한 시간 혈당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삼 나왔습니다. 백십삼. 그럼 이따가 다시 두 시간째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식후 두 시간째 혈당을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육이 나왔습니다. 구십육. 제가 카프레제를 이렇게 통해서 배도 부르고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혈당 관리도 잘 될 수 있는 이런 이제 음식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배고프지 않고 혈당 관리할 수도 있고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 많이 드시면서 체중 조절도 하고 혈당 관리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스톤입니다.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스톤이었습니다.